안녕하세요. 디지털쉐프 이혜정입니다. 오늘 여섯 시에 일어나서 제가 하남 에스엔에스 멀티 행정 사무원 양성과정 에스엔에스 특강을 다녀왔어요. 저희가 이제 세분 마케팅 협동, 협동조합에서 육 차시를 갈 예정인데요. 조금 화면이 네, 왔다 갔다 되죠? 배경을 좀 깔아서 그런데 육 차시를 할 예정이에요. 그 중에 이제 첫 차시는 디지털 개론, 그리고 네, 디지털이란 무엇인가, 에스엔에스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또 공부를 했고, 에스엔에스별 특징, 왜 우리가 에스엔에스를 해야 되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짚어드렸고요. 그리고 또 무료 폰트, 이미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우리가 그런 개념을 알지 못하고 이런 미리 캔버스나 이런 거를 이용을 또 간편하게 한다면 그런 개념이 이제 정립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면은 또 이제 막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념을 우리가 아, 이게 유료인데 이렇게 여기에서 계약을 해서 무료로 쓸 수 있구나, 이런 개념. 그리고 만약에 여기 그 내일 미리 캔버스를 배우는데 거기에서 안 배우더라도 폰트를 쓴다 했을 때 그런 저작권을 확인하고 하는 방법, 그런 것도 좀 배웠고요. 그리고 이제 네, 오후에는 디지털 전환 강사 그 연수를 제가 또 들었어요. 오늘은 다양한 이제 리더십, 그리고 앞으로 디지털 전환, transformation이라고 영어로는 하죠. Transformation. 어렵네요. 아무튼 디지털 전환, 디지털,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우리가 리더들이 어떻게 바뀌어야 할 것인가, 왜 이런 디지털 전환과 맞물려서 디지털 전환 교육을 통해서 기존에 이제 가지고 있던 리더십은 어떻게 변해야 되고, 또 네, 사업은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야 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 저도 네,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특히 그런 프레임 이런 것들을 벗어, 벗, 벗기 위해서는, 벗어나기 위해서는 리더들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신경 써야 될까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저, 저도 이번에 이제 홍보 파트를 맡게 됐어요.
어, 오후에 제가 그 말씀드리고 이거 영상을 찍는다고 했는데 오후에 제가 또 여섯 시부터 또 열 시까지 그 수업을 했습니다. 어, 우리 대학원 동기 선생님이시고, 네, 지금 분당 미금에서 이제 약국을 하고 계세요. 선생님께서, 어, 루틴 디자이너, 루틴 디자이너 헬렌이라는 그런 또 닉네임을 가지고 계세요. 특정 시간에 뭔가 영감을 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최근에 삼땡 프로젝트라고 해서 또 그런 프로젝트도 성공적으로 진행을 하셨죠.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주는 그런 분이신데요. 제가 유튜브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제안을 드렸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먼저 적극적으로 아, 제가 더 가르쳐 드릴게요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서 오늘 좀 만나면서, 만나서, 그러니까 줌으로 만났어요. 화상으로 만나서 다양한 이제 유튜브를 활용한 리더분들이 어떻게 자기의 그런 본업, 본업이 있죠. 본업을 조금 더 이렇게 강화시키고, 그리고 앞으로는 우리가 무인화 시대가 되고 반복적인 거는 로보트나 어떤 기계나 이런 거에 우리가 의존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유튜브를 활용해서 반복적으로 말하는 거, 반복적으로 말하는 거는 그런 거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는 일부 공개로 하실 수도 있고, 전체 공개를 좀 할 수가 없다고 하면 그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도 있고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겠어요? 로봇으로 대체된, 그러니까 반복적인 거, 기계가 대체하듯이 우리가 반복적인 것들은 이렇게 녹화를 해서 유튜브나 이런 플랫폼을 통해서 네, 간편하게 들을 수 있다는 거죠. 다운로드를 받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죠? 그런 서버로서의 활용도 좋고, 처음에 조금 이렇게 공개를 해서 할 자신이 없으시다면 그렇게도 많이 활용을 하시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네. 그리고 제가 그랬어요. 어, 일부 이제 몇, 그, 다른 이제 대표님들은 자신의 본업과 관련해서 유튜브를 활용해서 어떤 분은 이제 자동차 운전면허 강사분이신데 이렇게 학생분이랑 같이 운전 연수하는 걸 뒤에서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학생분은 그걸 어떻게 보면 반복해서 또 볼 수가 있잖아요. 복기를 하기 위해서. 반복해서 보다 보면은 시청 시간도 올라가고 근데 또 이제 그 유튜브가 또 이제 그 설명을 또 잘해서 뭐 또 다른 분들이 볼 수도 있는 거고, 운전은 그렇잖아요. 반복해서 또 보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회수도 올라가고 시청 시간도 올라가고, 크게 이제 저작권을 벗어나는 범위 내에서 하지 않고 얼굴이 나오거나 그러지도 않고요. 또 마침 그 강사분이 또 이렇게 친절하게 강의를 또 잘 하시나 봐요. 그러면은 그분의 유튜브도 같이 상승을 하면서 또 실질적으로 들어봤더니 그분의 뭐 이제 수강생들이 이제 너무 밀려 있어가지고 그분한테 수업 들으려면 엄청 오래 기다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앞으로 변화되는 사회의 홍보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죠. 내 업을 포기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리더분이, 리더라면 이런 변화되는 트렌드에 맞는 홍보 전략 중에 하나가 내가 가진 지식들을 업과 관련해서 풀어냄으로써 그 사업장에 대한 홍보, 그리고 꾸준히 계속 풀어내다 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상담이라든지 어떤 또 문의도 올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또 홍보가 된다라는 거죠. 그 홍보라는 게 뭐 요즘은 무슨 뭐 신문 광고, 뭐 라디오 광고 예를 들어서 그런 데만 매스미디어, 대중매체에만 나가는 게 홍보가 아니라는 거예요. 대표님들이 특히나 이렇게 일 인 또는 중소 이런 작은 기업에서는 대표님들 자체도 홍보에 뛰어들어야 된다. 이게 그리고 앞으로 바뀌어야 되는 그런 리더십. 네, 권위를 내려놓고 내가 무슨 뭐 그게 아니라 리더분들도 이렇게 홍보, 디지털을 이용한 홍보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셔야 한다라는 거죠. 네, 탈권위 그런 거예요. 그런 면에서 유튜브를 활용한 광고는 광고예요. 전략이고, 그리고 그 업에도 반드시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저는 꼭 하셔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대신에 자기가 어떤 내용으로 할까, 어떤 내용으로 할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길래, 첫째, 이렇게 화면에 뭐 편집이 대단해서가 아니라요. 화면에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이상 떠들 주제가 있는가, 그 주제를 내가 정말 좋아하는가, 이야기하고 싶은가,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연습을 또 계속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선생님들도 이제 디지털 전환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사업장의 디지털 전환, 그냥 단순히 뭐 아날로그가 디지털이 되는 게 아니라요. 사람 자체도 그 리더, 회사, 그 사업장의 주인, 그런 분들 자체도 발상의 전환, 관점의 전환, 생, 이런 마케팅 관점의 전환, 그리고 내 자체의 리더로서 옛날에 그런 권위가 아니라 뭐 꼭 권위가 없으시면 이제는 내가 일 인 방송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 인 방송을 통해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또 나누, 나누고 그로 인해서 이 나의 업장에 대한 영향력이 생기게끔 한다면 저는 그게 리더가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리더라면 내 단체가 성장을 하는데 어떤 방향성, 비전을 제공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비전을 제공을 할 때 리더분들이 다 일을 하는 건 아니에요. 리더분들은 이렇게 영향력을 행사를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영향력이 네, 발휘가 됐을 때 내 사업장에 대해서 이제 나를 찾거나 이 단체를 찾거나 하는, 이 가게를 찾거나 이 영업장을 찾거나 뭐 나의 서비스를 찾거나 그런 게 이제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랬을 경우에 이제 리더분은 같이 또 일하는 사람들이랑 또 이렇게 협업을 해서, 그러니까 상하의 관계가 아니라요. 앞으로 이제 바뀌는 그런 리더십에 대해서도 이해를 할 때, 네, 이렇게 서로가, 저희가 이제 독서 코칭 리더십이라는 과목에서 성과 향상을 위한 코칭 리더십, 존 휘트모어 책을 읽었어요. 그때 성과 곡선 사 단계에서 나오는 거죠. 충동적인 조직, 그 다음에 의존적인 조직, 독립적인 조직, 상호 의존적인 조직. 우상향할수록 네, 성과가 높이 나타나는데, 독립적인 조직에서는 이제 약간의 리더 스타일은 위임하는 리더라면, 상호 의존적인 곳에서는 리더와 그리고 같이 성장, 함께 성장하는 거거든요. 상, 그러니까 위임한, 무조건 위임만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어떻게 보면 파트너로서 성장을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그 강의 때도, 디지털 전환 강의 때도 하시는 말씀이, 내가 전에는 부하 직원에게 이렇게 해, 이렇게 해 했었다면 지, 이제 앞으로는 바뀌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어, 이렇게 잘하고 있다. 네가 이렇게 하니까 또 더 발전이 있는 것 같다. 너도 발전하고 우리도 발전하고 서로가 이게 다 발전을, 함께 발전을 하는 것 같다.
그런 리더십의 변화도 네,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이런 변화들은 조-, 결국에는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이렇게 힘든 코로나 위기도 같이 견뎌내고 줄여야 되잖아요. 나의 몸체를 줄여야 하는 상황까지 갔을 때 마냥 줄여서 쪼그라드는 게 아니라 줄여, 줄어들어도 어떻게 보면 이제 기계나 로봇이나 이런 거에 대체할 만한 것들을 또 다른 것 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우리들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디지털에 대한 개념, 관점, 생각, 디지털 전환, 어떻게 전환할 것인가. 저는 단순히 그런 이제 무슨 뭐 예를 들어서 뭐 주문이 아날로그에서 뭐 디지털로 바뀐다 이런 것만이 다 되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대표, 리더, 그리고 그 조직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리더 자체도 어떻게 이 디지털 생활 변화되는 세상 속에서 디지털을 활용해서 나 자신도 나의 사업체를 홍보나 나의 사업체를 알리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같이 하셔야 한다는 게 제 생각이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유튜브. 유튜브를 통해서 네, 자기의 업을 더 강화시키는 사례들도 정말 많이 있었죠. 네, 그런 것들 제가 또 이렇게 이야기도 해드리면서 썸네일 만들기, 채널 브랜드 계정으로 만드는 거, 또 네, 전화 인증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초반에 이제 뭐 또 이렇게 영상을 찍는 다양한 방법, 편집을 간단하게 하기도 하고 또는 편집을 안 하기도 하고 그런 다양한 방법들을 고객 맞춤형으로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그래서 만족도가 높으신 편인 것 같습니다. 저보고 말하는 그런 자신감 이런 것도 많이 늘었다 그러고, 그리고 정, 정말 재밌다 그러고 도움이 많이 됐다고 그런 피드백을 받았어요. 네. 그리고 저는 또 한편으로는 이런 얘기를 해요. 저작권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메꿔가야 할 부분이지만 처음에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네, 주의를 한 그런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 것을 제가 많이 강조를 합니다. 그, 그리고 저는 롱런하는 열정, 방향성, 주제 이런 거에 대한 가이드나 코멘트도 아끼지 않고 하고 있으니까요. 네, 관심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이 유튜브도 봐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컨설팅을 할 수 있을 때 같이 한번 이렇게 만나서, 지금은 줌 비대면 컨설팅도 네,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나서 한번 대화도 해보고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최대한 스케줄이 된, 어, 이 영상을 보고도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고, 제 유튜브 재생 목록에 다양한 이제 뭐 유튜브 관련된 초, 영상부터 시작해서 기술적인 영상부터 해서 다 있고, 그리고 이렇게 꼭 대면으로 못 하더라도, 그러니까 비대면이든 아무튼 이런 실시간으로 대화를 못 하더라도 제가 디지털 셰프라는 그런 카페를 통해서 질문을 하면 제 유튜브에서 영상을 찾아다가 답변을 해드려요. 그런 부분에서도 복습도 또 가능하니까 한번 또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해 주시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지금 저희 집이에요. <laughs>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